아니 글쎄 우리 아내랑 난 천생연분인가 봐요. 아, 내가 뭘 하려고 하면 계속 마음이 통해. 내가 주방에 가면 오빠 주방에 간 김에 물 좀 떠다 주세요. 내가 냉장고를 열면 오빠 냉장고 연 김에 과일 좀 갖다 주세요. 내가 화장실에 가면 오빠 화장실 간 김에 휴지통 좀 비워주세요. 내가 거실에 나가면 오빠 거실에 나간 김에 에어컨 좀 꺼주세요. 아니 여태 어떻게 참았어요 그래? 내가 주방에 안 갔으면 과일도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내가 거실에 안 났으면 에어컨도 못 끌 뻔했네요. 어쩜 이렇게 우리 마음이 잘 통해요. 정말 천생연분이 따로 없네. 정말. 아니 그 뒤로 또 뭐 시킬까봐 집에서 잘 안 움직였습니다 한동안. 근데 어느 날 아내가 없어서 맘 놓고 주방에 갔더니 저 멀리서 아들이 아빠 주방에 간 김에 물 좀 떠다 줘. 야, 이 자식아, 너까지 아빠를 부려먹니? 정말 우리 가족은 마음이 잘 통해서 행복해. 허! 아무도 없지 또.